갑니다.
유.
제발 쉬운 상대.
밤까다가 선배이셨대요. 유.
예. 제발 쉬운 상대.
허구.
제발 1픽 Arena 아니어야 돼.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매우 좋다 이거.
개꿀이네.
까떼. 그럼 맞딜 하자. 안 돼. 맞딜 할 걸 그냥. 아, 까비.
상기읍.
다음에 튼다.
오늘 린으로 대투 작업 5번 해서
예.
기분이 너무 좋네요.
축하드립니다.
지덱을 살.
오, 블루님.
지속은 불태워야 합니다.
아, 이거 걸리네.
또 지속성 신캐던데.
아, 그러게. 조졌는데.
카카로트. 또 사기냐.
까비.
예. 이제 배는 카마엘 신캐다.
사기는 아니겠죠. 그러면은 이제
카마존 직원인데 혹시 지속 박멸.
근데 지속 이제 밴하기 더 어려워졌죠. 만약에 Arena에서 좋은 픽이라는 게 나왔을 경우에. 근데 홀로에서는 무조건 쓸 것 같아서 뽑긴 해야 될 거야. 이게 지원가 파티를 저격하니까. 지원가를 김치매미님 나왔네. 파티 빨리 빼야겠다.
근데 신캐 치니아랑 넘 똑같이 생김.
선물이야.
시니어 언니 아님.
아따.
언니 있다 했잖음.
이거 조졌는데,
티니아랑 관련 있는 인물이라서 그런 듯. 아마 그럴 거예요.
픽이 조졌다. 이건 에리나를 무조건 따야 되는데.
같은 데저트 엘프인가 뭐시기라는 것 같던데 패키지 살게 업어서. 슬퍼요. 니은.
그럼 픽술이 너무 조져가지고 이길 수 없을 것 같아. 그냥 맞딜 할 거야.
이번 신캐 사기 캐면 잼 털어야겠네 후추. 커피나 사세요.
아, 까비.
홀로서 쓰는 거라.
이런.
홀로 전공은 뽑아야 어. 헬로미나티. 마지막 신캐 불태우기 갑니다.
안 돼. 아, 조졌다. 에이. 아, 씨, 픽순이 진짜 짜증나.
이하 제3호 폴로 부활. 갑니다. 벽에 큉큉 해버렸군요. 아프다.
아, 김치매님, 너 픽순만 아니었으면 내가 이겼는데, 씨. 픽순이 리리스가 막픽이라니. 참, 짜증나니.
이번 픽업 티니아 반드시 뽑을 것. 이 사람 왜 아직 마스터인가요?
몰라요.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뭐야, 맞나? 만났나?
맛집 유저입니다. 개구리는?
아씨, 왜 만나냐고! 아, 진짜, 씨. 아, 왜 만나? 아이씨.
유캐님 결국 마지막이군요. 허허. 진순 키키키키키 바이블 점프 바이블 점프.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왜 만나냐고.
아마 길래 끝나는.
어이가 없네.
갈땡 가더라도 구조선 좀 알려주고 가용. 진순 계속 픽업 가당하다가 금요일에 뒤질 듯. 진군요. 제대로 이겨먹네. 스펙도 높은 계정이고 파일럿도 고수라. 할하.
아, 조졌다. 아, 조졌어, 이거.
진짜 찌는 요새. 약한 거 같음.
아, 왜 만나냐고. 아, 진짜 짜증나네.
헉 조졌네요. 왜지? 스펙은 높은데?
왜 지지, 이거? 아니, 나 맞대 왜 지는 거야?
아, 짜증나.
뭐야 디귿디귿.
아, 개빡치네. 아, 저 픽순 개열받네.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는 근성이. 포기 안 하는 모습이 너무 멋져요. 키읔.
아, 진짜.
역시.
아니, 왜 안 죽는 거야? 아니, 왜. 아, 왜 만나, 근데 진짜 어이없어. 아, 진짜.
아름답네요 팔당님.
아니, 왜 만나냐고, 진짜.
나라면 포기했다.
아, 진짜, 씨.
이번 룰레나는 픽순 조지면 이기기 넘치는 것 같음.
아니, 왜 만나는 거야, 대체?
니은 나라면 포기했다.
아, 계열받네, 진짜.
니은 키키읒.
아,
이걸로 잘 썰리려나?
아니, 왜 만나?
키키키키키키읒. 키키키읒.
아, 진짜 짜증나네.
키키키키키읒. 콩스식 매칭. 만날만 하니까 만나는 걸 왜 만나냐고 뭐라 하시면. 원래 인생은 그런 거예요. 익숙함. 라운업도 트럭만 만나던데요. 근데 1피 캐럴 너무 별로인 것 같음.
그럼 뭐 써요, 그러면?
기억차요. 기분 좋은 일 핑하시면 또 기분 좋아지심. 오늘도 열심히 랭커를 피하려는 팔당님.
악마 좋다.
이건 그래도 유리하네요. 개구리 1피 게리나로 고승했나? 상대 가자 매일이네.
안 돼!
당해버렸어.
물음표.
망했네.
어제 고승. 킹만하다. 오늘은 오늘 4승인가? 4승. 1760점. 후.
구면이 없어?
4승.
죽어야지, 그러면.
16만 180. 점수 높아서 트럭만 만나서 그런가?
구면이 없으면 죽어야지, 현성이.
부업주 키키읒. 6승인가?
구면이 또 없어? 뭐 맞딜해, 이거 그냥.
오늘 개구리 트럭 축제 당황. 이분 주덱 만나니 너무 좋아하네요. 근데 괘씸한 구면 없는 할배. 낭만광대.
아, 뜨? 2승 2패.
저분 루회전의 피해자인가?
아, 그럴 수도 있어.
이분 린 좀 친해요. 목 따버려.
왜 만나냐고, 진짜 짐승들을.
나만 구면 없는 거 보세요. 저도 루회전의 피해자. 하하하하하하.
나도 루에전의 피해자야.
루회전 언제 나와 응애로 없다고. 그냥 린 안 나와라 기도 메타 라이어.
나도
나네요. 혼자. 아 그러고 보니
2승 2패.
1월 달에 루회전 낸다 해놓고.
1픽, 그러면 캐로 안 하면 몇 픽해, 몇 픽해, 그러면.
아니 솔직히 응애로 없으면 분탕이지 으.
아, 돌깬데 지금 망했네.
진짜 1월 27일 날 내려나 보네. 루회전 언제 나오냐고 우. 다담주. 오늘 수련수련님 보셨나요?
겁나 이쁩니다.
그래. 아, 조졌는데.
오늘. 헉. 다다음 주일 것 같긴 한데 일본에 내면서 같이 낼 듯. 항상입니다 그건. 헉.
아, 조졌는데. 어떻게 이기냐, 이거.
우서크라 할만하지 않나 아님 말고. 수련수련 내 여자친구가 저런 옷 입으면.
오케이, 제꼈다.
어련 수련수련님을 보고 팔당님이 힐링하셔야 할 텐데. 다 찢어 밝혔음. 헉. 노블러시. 짜찌 오빠 저는요.
까뜨?
어싱원 50%
까뜨? 마리나는, 아.
어디서 아녀자가 헐벗고 다녀. 빼, 헉. 이야 이분 개고수네요. 키키키으. 갑자기 기분 좋아진 거 봐 키키으. 키키키키키키으. 일수련한테. 이분 이런 얘기하면
안 돼.
좋아해요. 어휴.
안 돼. 망했는데. 아니, 내가 너무, 너무.
기억차요. 좀 이따 트럭 만나고 기분 안 좋아지실 예정입니다. 지면 그때 노예전. 전 이분 무슨 조울증 있는 줄 알았어요. 제발 억까. 원래 이런 분입니다. 여기가 저격 맛집이라던데. 이분 원래 조울증 있어서. 냉 맞아요. 기분이 나쁠 땐 수련수련. 오늘 저격하면 달달하겠네요. 상대 캔슬했네. 유패님 시판 다 하셨나요? 네 맞아요. 이기면 좋아하고 트럭 만나면 화내고 그럽니다.
까뜨! 덜 깬 돼지님, 까뜨!
아니요 이제 돌릴 거.
덜 깬 돼지님, 까뜨.
오 유패님 저격. 제발 두리안 저격 좀. 이미 진순한테 털려서. 시오티유 키키키키키으.
아, 저격하지 말아요.
야발 스택 장전 중.
아씨.
키키키으. 진순에게 털림.
저격하지 마. 나 이미 2패 했어.
조심.
아, 이미 2패 했다고.
이응이응. 냉.
벌써 나 2패 했어요.
키키으. 재밌겠다.
픽순 억까 당해가지고.
기억치읓 제가 다크나이트가 되겠음.
아, 왜요? 하지 마요.
욕바지 해드림. 제발 저격 좀.
아니, 하지 마, 제발.
키키키키키으.
아, 씨발, 이거 왜 나와? 아, 진짜, 씨.
그니까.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으. 키키키키으. 키키키키으. 야스. 이건 좀. 행복사. 이거래 키키으.
졌어.
이게 왜 나와래 키키키키키키으. 뭐야 저분 어제 점내나 하던데. 키키으. 전비형님 이거였어. 근데 둘이 조화가 진.
아, 이거 망했다. 이건 졌죠.
팔당 저격.
이거는 이길 수 없어.
사랑해요 전비형. 머지목 차이. 이응이응.
오. 린 잘 쓰네.
안 돼.
팔당하드 트럭 만나면 팔당하드 빼고 시청자들이 다 즐거우니 그걸로 된 게 아닐까요?
아, 망했다.
킹만하다.
아, 조졌네.
아 저기 안 떴네. 키키키읒.
이게 안 떠. 아, 망했어.
맞아요. 옴니주의 디귿디귿. 이거 잘했는데 아쉽다. 우리의 기쁨. 상대가 1위 전문가라.
가볼 수 있네. 좀비업을 왜 만나는 거야?
만나면 아졌구나 이 생각밖에 안 돼. 잘하긴 했는데 상대분이 워낙.
맞아.
팔당은 무슨 전문가인가요?
아, 개스펙이.
비틱. 재미 1위인가?
아, 진짜 개빡치네. 아, 짜증난다.
비틱 전문이요.
아, 씨발. 3패. 아, 진짜 왜 좀비업님 만나냐고.
이분도 매칭 취소컨 하시겠죠. 비틱 전문가 디귿. 비틱 방송인이 비틱 전문 아닌가요? 비틱 1위 디귿디귿.
아, 3패했어.
코타츠는 비틱도 지네요. 어휴. 리음. 바이브텀프.
아,
취소컨 키키읒. 단차로 소이전무랑 가람전무 먹어도 별로라고 하는 분노유발 전문가십니다. 배그완, 바이브텀프.
아닙니다. 아, 씨발, 왜 유패님이야?
좋았다 팔당 띠맨 새끼.
아.
취소컨 키키읒. 크크크크. 컷. 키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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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u 와우 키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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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취소한 했으면 안 만났다 리음. 키키키키키키 취소컨을 한다이 결말.
졌어, 이건.
이거 픽순 애매하네.
졌어, 근데. 이거 못 이겨.
나도 모르게 와우라는 올드한 말을 해버렸어. 키키키키키으.
이건 못 이겨. 이길 수 없어. 아,
와우TV. 막틱 캐럴인데 할만하지 않나. 개같이 멸망.
아니, 못 이겨. 못 이겨.
근데 유패가 스펙이 낮아서 와우 하라고 하지 마라 개구리 벌떡거린다. 물음표. 브리주아가 거의 이길 거임.
안 돼.
허.
안 돼. 아씨, 까비. 망했네. 졌다, 졌어.
이러면 모르겠는데요. 픽만 하다 팔당아재 힘내요. 캐럴이라이킨트, 이응이응, 애매하다.
몰라.
브리주아가 무조건 이김.
검은
연계만 안 당하시면
이거 몰라요. 이거 어떻게 될지 몰라, 아직.
팔당은 승리한다.
구면 없어서 내가 질 수도 있어.
에리나로 캐럴 쉽지 않음. 연계만 안 맞으면.
검은 검은
가트! 유패자 가트! 야.
팔당 스펙 좋아서 캐럴갱 귀다 뽑힘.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으 아.
다행이다, 씨.
키키키키키키키키키으 물음표. 역시 구대기론 어쩔 수 없네. 아 노잼. 키키키으. 진짜 좋아하시네.
야, 좋아야죠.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으 이지으.
유패님 얼마나 힘든 상대인데.
내일 봅시다. 아까비.
얼마나 힘든 상대인데 내가 이긴 게 진짜 기적이에요, 기적.
에리나 쓰고 좋아하네요. 유패.
기적입니다, 기적.
리응.
유패님은 너무 강하니까.
짹짹이 말고 딴 거 쓰지. 내일 적폐할당제에 의해 1적폐 넣겠습니다. 그것 때문에 진들. 에리나 캐럴 쓰고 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닌가? 호엠.
깼죠, 나이스.
기역치읓 이분은 그게 낙이거든요. 이분은 과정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기면 된 겁니다.
감사합니다. 당연하죠, 당연히. 그건 당연한 거 아닙니까? 이기면 된 거지.
맞습니다.
과정이 뭐가 중요해. 이기면 장땡이지.
그러니까 내일부터 저격을 받아들이십시오.
아닙니다. 안 됩니다.
팔당 바짓가락을 잡든 눈에 흙을 뿌리든 이기는 게 전부다. 근데 이 사람 이기고 너무 순수하게 좋아해서 도계자하고 상대가 봐줘도 이기면 이긴 겁니다. 보기보음. 저도 적폐 하나씩 넣으려고요. 키키키키으.
네, 적폐 이미 많이 다 넣었잖아요. 무슨 소리야.
안녕하세요. 여기가 진순을 저격한 팔당이당 맞나요? 리응 이길 때만은 10대 같으신.
내가 저격한 게 아닙니다.
물음표. 에리나 들어갑니다. 오히려 질 때가 10대 같지 않나요? 키키으. 물음표. 마음만은 젊다. 이미 에리나 쓰면 답 안 나오는데? 너무 센데? 질 때는 잼민이 같아요. 우리 똑같이 에리나 할까요? 근데 유패님 근치패라. 마음만은 젊은 30대. 키키키으.
저는 이지. 아, 힘들다, 힘들어.
너무 잘 녹은 듯. 이응이응 마즈음이으. 오래 때리려고 술도 안 뿜고 연계 쓰는 것 좀 보세요. 유패님이 에리나 쓰면 디그디그 재앙인데.
아, 술 뿜고 짜는데.
그래서 제가 에리나 팟에 약함. 에리나로 혼내주죠.
그럴까요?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찬성합니다.
제발 쉬운 상대 좀 만났으면. 모르는 사람 제발. 아이, 씨발!
저 Arena 템은 다 있는데.
아, 씨발, 진짜.
111 제가 팔당제.
리타님.
아, 팔당 저격 다 실패함. 유. 아, 볼륨 켜놨다가, 뻘쭘해졌다. 키키키키우, 키키키키우.
망했는데, 이거. 아, 조졌네.
고양이님 저격 힘내세요. 3피캐럴이라 모른다 이거. 저도 저격하고픈데 나머지 급한하기 귀찮아서. 히히우. 수유지 맛 좀 보여줄랬는데. 저분. 파속 버렸거든요.
조졌다, 근데. 아,
무게추 버려서 겁나 세짐. 네.
이거 조졌는데. 이길 수 있나?
무게추 풀비. 진순 방송은 진순 피하려고 보는 거고 팔당 방송은 저격하려고 보는 거죠 님들아. 헉. 들켰네. 헉. 근데 채찍은 마리나는 진짜 적폐인데.
아, 오케이. 나이스. 나쁘지 않아. 이길 수 있나? 모르겠는데.
흉만한가 이거.
이 사람 방에서 모르겠어. 망했다. 아, 졌어.
근데 아까 저격했던 거.
4패. 아, 아쉽네.
오픈맵이었음 제가 이겼으를. 헉. 아, 저분 넘 세네. 키키키키키키키키우.
너무 세. 아, 씨. 처음에 내가 너무 Arena를 너무 못 깼어.
이거디나.
아, 짜증난다.
요즘 헉 쓰는 게 재밌네. 도망가질 못하겠네. 디귿디귿.
아, 진짜 모르는 사람 좀 만나고 싶은데 진짜 짜증난다.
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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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헉.
왜 헉헉거려.
헉.
아, 씨, 디따띠 진짜 미치겠네 진짜. 아, 디따띠를 왜 만나냐고. 아, 왜 디따띠 만나.
키우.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우. 키키키키키우. 이거지. 오늘 여기 맛집이네요. 키키키키키키키키우. 키키키키우. 저분도 리응 스펙 엔드급인데. 신선전 패치 이미 되었나요? DTD님 저격 고프셨네. 그래도 픽스는 괜찮아요.
아, 조졌다. 망했는데.
이방 이상한 게. 이맵 라네메에서 저격하는 사람들이 핸디캡 안고 저격해. 오자마자 꿀매치네요. 키키키키우 키키키키키키우.
조졌다.
배수기 1 차례?
져줘.
다들 착하네요. 기다띠님 오늘 짐승도 저격해서 쓰러뜨렸지.
아, 이게 걸려? 아, 망했다.
져달라고 키키키키우.
져줘, 져줘!
베스 풀픽이면 위험한데. 위.
져줄라고! 져달라고 좀.
이게 뜨네.
아, 진짜, 진짜 너무하네, 진짜.
야달라고 키키키우. 베스 사픽이 조스로 보이나요? 세스는 팔당님 키키키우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우. 노인공경 하라고. 저저 키키키키우 해줘. 페미니스트 답대 해줘하네요. 노인공경 키키키우. 세스는 모습은 노인 같네요 키키우. 이거 연계는 때리실 필인데. 기다띠 이거 져주면 개구리 티배깅한 거. 보루시야무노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우.
아, 이제 안 죽어주네요?
이러면 팔당이. 보루시 그거 일본말입니다. 키키키키키키키키키우. 이겼지. 기다띠 좀 실망이네요. 짐승 싱글번글 키키우. 아 봐준다.
감사합니다.
크흑 란 붕하. 팔당한테 지네. 허구. 난 넘냐. 아.
야, 짜증난다, 진짜.
이분 왜 청자들이 다 져주나요?
아, 뭘 져주냐뇨.
넘 봐주셨네.
봐주시네요. 감사합니다. 봐준 적, 누가 봐줘, 안 봐, 아.
안 져주면 방 분위기 싸해지거든요. 져주시지 말지.
왜죠?
어뷰일 진인가요?
져줘야지. 져줘야지. 아, 진짜 오늘 4패 했어.
저격으로 소매 넣기 하네 이 사람들. 아 채팅주의보 디귿디귿 아재.
4패 했어.
분싸.
카오리님 감사합니다.
해작도 사신 건가요? 69등이네요.
해작에서요. 허접이네, 진짜.
팔당.